여러분은 몇 살까지를 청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대 수명이 점점 늘어나고 청년들의 취업과 혼인 나이도 점차 늦어지면서 우리 교회 안에서도 청년에 대한 나이 기준이 바뀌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청년은 20세부터 35세까지였지만 요즘에는 30대 후반까지를 청년으로 보기도 합니다. 30대 후반까지 미혼인 젊은이들이 많아졌기 때문인데요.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이 시대적 흐름과 요청에 발맞춰 오는 9월부터 35세부터 45세까지의 청년과 기혼자를 아우르는 늘 푸른 청년 미사를 신설합니다. 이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교회 안에서 30, 40대는 설 곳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20세 때부터 청년회 활동을 하다가 35세가 넘으면 청년부에 남기도 그렇다고 장년부에 가기도 애매합니다. 청년부에 남으면 왕언니나 큰형님 취급을 받고 장년부에 가자니 앞으로 적어도 10년은 막내를 벗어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고등학교를 갓 졸업하고 청년부에 들어온 20대와는 세대 차이도 납니다. 청년 가운데는 취업 준비로 인해 성당 활동을 하지 못하는 이들도 많고 취업에 성공하더라도 혼인과 출산으로 이어지면서 자연스레 냉담교우가 되기 십상입니다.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성당이 이처럼 한국교회의 낀 세대라 할 수 있는 35세부터 45세의 청년들을 위해 늘 푸른 청년 미사를 신설합니다. 기존 토요일 저녁 7시에 봉헌되던 그레고리오 성가 미사를 늘 푸른 청년 미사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주일 오후에 봉헌되는 청년 미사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연희동 본당 등 서울대교구 일부 분당이 나이든 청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은 있지만 주교좌 본당이 3545 세대를 위한 정례 미사를 신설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명동대성당이 늘 푸른 청년 미사를 신설한 것은 사목적 사각지대에 해당하는 3545 세대가 교회 구성원으로서 활동하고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사목적으로 배려하기 위해서입니다.
20대 초반에서 하는 고민, 청년들이 할 수 있는 고민과 30대 중반 이상에서 청년들이 신앙인으로서 해야 하는 고민은 서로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신앙적인 부분들, 또 성서적인 부분들, 저희들이 주일학교를 통해서 또 가르쳐주고, 그래서 기도하는 법, 또 하느님을 진짜 만나는 법, 내면 안에서 침묵 안에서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을 좀 갖게 되면 훨씬 더 이렇게 신앙인으로서 이 현대사회에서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미사는 9월 2일 오후 7시 서울대교구 정순택 주교 주례로 봉헌될 예정입니다. 3545 나이대에 해당하는 청년과 기혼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사 신설에 따라 성가대와 전례부, 레지오 마리에 등도 3545 청년들로 완전히 새롭게 꾸릴 예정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늘 푸른 청년 주일학교도 개설합니다. 일종의 시즌제 신앙 강좌입니다. 주일학교는 오는 10월 7일부터 시작하며 미사에 앞서 토요일 오후 5시부터 1시간가량 진행됩니다. 강좌는 성경과 성사, 미사 해설, 렉시오 디비나 등을 주제로 12회로 구성됩니다. 명동대성당 청년 담당 이세호 신부는 청년의 스펙트럼이 점점 넓어지는 것에 따른 교회 사목적 배려가 부족했었다면서 늘 푸른 청년 미사 신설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cpbc 이힘입니다.